별주부전 이엠편. 어느 바다 깊은 곳 용궁에 용왕이 시름시름 앓고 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용왕님, 며칠이 지나도 병이 낫질 않습니다. 혹시 특효약으로 알려진 육지의 토끼간을 한번 드셔보는 건 어떠신지요?
지금 당장 육지로 가서 토끼의 간을 구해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용왕님.
자라는 육지에 있는 토끼의 간을 찾아 문어 잠수함을 타고 날치 비행기를 타며 먼 길을 떠났지요. 드디어 만난 자라와 토끼.
안녕하세요, 자라님. 용왕님의 병은 바다가 오염되었기 때문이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용왕님이 나으려면 살고 계신 환경을 바꾸어야만 합니다. 우리들이 평소에 생활하고 있는 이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들이 아주 많습니다. 미생물들의 수와 종류가 늘어나면 생태계의 모든 것이 풍요로워집니다. 이런 자연계에 있는 좋은 미생물들을 선별하여 공존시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이엠입니다. 유산균, 효모, 광합성 세균 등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엠을 땅에 뿌리면 땅 속에 있는 미생물이 그것을 먹고 자라게 됩니다. 미생물이 늘어나면 지렁이 등 다른 생물들도 늘게 되고 따끈따끈 풍요로운 땅이 됩니다. 물의 경우도 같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하수오니를 분해함으로써 수질이 깨끗해지며 다양한 생물들이 돌아옵니다. 악취나 오염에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엠이 만들어낸 유기산이 공기 중에서 암모니아 등의 악취 성분을 중화합니다. 이엠 사용을 습관화하면 악취가 나거나 오염되지 않도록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준답니다.
토끼의 설명에 큰 깨달음을 얻게 된 자라는 토끼의 간 대신 이엠을 가지고 와서 바다를 깨끗하게 만들었어요. 이런 노력으로 용왕님의 병이 나았고 자라는 큰 상을 받았답니다. 이엠 사용의 생활화, 우리의 건강과 환경을 지키는 실천입니다. 조금 귀찮아도, 조금 불편해도, 조금 힘들어도 조금 더 부지런히 이엠을 생활화합시다.